역대하 6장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셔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성전에 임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이어지면서 1절, 2절에 솔로몬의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위한 솔로몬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데 성전을 건축한 것이 하나님을 모시고 싶은 마음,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자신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마치 우리가 귀한 손님을 모실 때에 좋은 방을 예비해서 그 손님을 모시고 늘 함께 그 손님을 모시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라는 것을 1절, 2절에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둠 가운데 계시겠다 하셨사오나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보이지 않는 그곳, 그 구름 속에 그런 곳에 계시겠다고 하셨사오나 이제 이 성전을 마련하여서 백성들 앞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이 성전에 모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이 1절, 2절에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 하반에 영원히 거하실 처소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영원히 모시길 원한다 라는 그런 마음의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다라는 마음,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3절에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고 4절부터 11절까지 이 성전 건축에 대한 신앙 고백의 내용을 또다시 다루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이 제가 그저 성전 건축을 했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이었다는 거죠. 성전 건축을 약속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 분도 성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여러 번 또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주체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겁니다. 내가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내가 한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고백. 사람인 나는 그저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 그것에 동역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행하는 것뿐이다 라는 그 고백을 솔로몬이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 그 말씀이 또 우리에게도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이런 고백과 간증이 있는 축복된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가정에, 우리 개인에게, 우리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과 말씀들이 이루어져 가는지를 눈으로 보고 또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 개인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가를 늘 돌아보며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11절 말씀에는 그 언약을 담은 그 궤를 성전에 두었다라고 11절에 마무리하고 있는데, 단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제 이루셨습니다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을 담은, 하나님의 약속을 담은 그 궤를 성전에 모셨다, 성전 중심에 모셨다는 것은 역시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것을 미래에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신 것처럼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또 동일한 약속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내용을 다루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후에도 이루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14절부터 끝절까지 솔로몬이 백성들과 함께 기도하는 내용, 왕이 대표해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17절까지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부터 41절까지 성전을 통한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것에 대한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성전이 없었죠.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새로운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언약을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죠. 성전을 통한 하나님과의 약속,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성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또 성전을 향하여 백성들이 간구할 때에 32절부터 34절까지에는 단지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전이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이 아니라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의 그 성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시라는 그 고백이 함께 그곳에 있는 겁니다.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그 언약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세우고 있는 이 기도인데, 이제 이전에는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징계, 이것이 이전에는 그 언약의 약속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솔로몬의 기도 가운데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인간이 연약하다는 거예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고 그렇게 범죄할 수도 있지만, 이제 성전을 향하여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라는 내용까지 이 성전을 향한 기도에 담고 있는 내용이 이 18절부터 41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라도 성전을 통하여 기도할 때에 들으시기를 기도하는 내용. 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들으시옵소서라고 그 언약에 대한 내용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34절부터 36절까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람의 연약함과 죄됨, 범죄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긍휼 베푸시기를 그 간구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새로운 약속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이 성전을 향한 솔로몬의 기도, 솔로몬의 그 약속에 이제 내일 보게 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에 응답하시는 내용이 나오는 거죠.
성전을 향한 그 기도, 그 기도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어떤 분들은 무교회주의자들이 있어요. 교회 건물이 필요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고, 성전이 뭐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 몸이 성전인데 무슨 성전 건물이 뭘 꼭 필요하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이 그냥 하나님 예배 잘 드리면 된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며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것은 지금까지도 유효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이후에도 교회는 계속 세워졌거든요. 그리고 그 교회는 지금까지도 유지되어져 왔습니다. 성전을 향한 이 솔로몬의 기도의 그 새로운 언약은 지금까지도 오늘까지도 유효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은혜 베푸심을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 기도의 마지막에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면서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아버지 다윗이 복을 받은 것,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것을 의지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손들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될 때, 기도해야 될 때에 우리 부모님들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 아버지한테, 우리 어머니한테 복 주셨던 것처럼, 은혜 베푸셨던 것처럼 저에게도 복을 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복을 받는 일에 열심을 내시고 또 하나님의 은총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처럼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도 베풀어 주시고 은혜 베푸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성전 중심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개인과 가정이 또 열심을 내시는, 그 가운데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약속하여 주신 그 약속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데 저희 개인과 가정에 저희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주셨는지 그 약속을 온전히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약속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며 복을 받는 간증이 많아지는 저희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성전 중심으로 또 기도하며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께서 복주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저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